시범경에서 첫 번째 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시어 이심전심 몸으로 말해요. 문제 보여주세요. 바로 갑니다. 비깡 하나 둘. 잠깐 잠깐. 한 선수가 보고 따라했는데도 요거는 PD님 촬영이 들었습니다.
아니,
PD님 보시기에 앞에서 봤을 때 성공이라고 합니다. 정답!
아, 그렇죠.
근데 제가 한 번 봐드리는데 특정 선수가 한 두세 박자 늦게 움직였어요. 요거는 앞으로 좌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바로 가볼게요. 보여주세요. 셋! 선미 가시나 3초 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
한 분이
아, 저 이거 하고 켰어요. One, two, two 갔어요.
이렇게
안 미안해도 돼요. 엄청 미안해하네.
괜찮아요.
아직 문제 많아요.
좋아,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4개만 더 맞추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하나, 둘, 셋. BTS의 DNA 갑니다. 하나, 둘, 셋. 요거 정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정답 드릴게요.
와, 요섭 씨는 맥주 부셨나봐요. 네.
야, 맥박을 시키시네요.
맥을 부시네요. 맥을.
네, 한 100 정도로 뛰고 있네요.
아, 예, 예.
네, 건강합니다.
좋아요, 건강. 이 건강함 지금 두 개까지 맞추셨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깐깐하게 볼 수 있어요. 유명한 노래, 더 유명한 노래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시스타 나 혼자. 하나, 둘, 셋. 조금 조금 두 동으로 나뉘었죠.
이거 아닌가요?
야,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틀어버리네요.
나 혼자 나.
이거 브레이킹이잖아요.
이거는 그건 이거고요.
아이.
괜찮, 둘 다 있는 동작이지만 다른 모습을 좀 상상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슈퍼주니어 쏘리 쏘리.
아.
하나, 둘, 셋. 정답! 아, 이거 뭐 깔끔했죠?
좋다, 좋다.
자, 지금까지 3점 획득했습니다. 성공까지 2점 더 남았어요.
흐름이 좋아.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아, 다이빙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타임, 타임. 동우 씨, 아니 두준 씨 뭐였어요?
다이빙.
예.
다이빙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사랑에 빠져든다. 아, 요거 다이브.
아, 그렇죠. 한 분이 정말로 다이빙 하시는.
이것도 있어요? 뭐 이런 거 있어요?
아, 이거 있죠, 이거 있죠, 이거.
이건 압구정에 있긴 있어요.
아, 아,
알겠다.
아, 아쉽네요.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죠.
최신곡인 줄 알았어요. 최신곡.
최신곡이에요.
아니 이번에 앨범 낸 그건 줄 알았어요.
After LIKE인 줄 알았다. 거기도 그런 동작은 없는데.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선미 열이 올라요. 최고곡이죠? 하나, 둘, 셋. 잠깐만. 한 분이
아니, 두준 씨.
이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 두준 씨. 아, 이거 뭐예요?
너무 올라.
아, 저도 더워요.
너무 올랐어.
아,
아, 그럴 수
죄송해요. 그럴 수 있죠.
네, 모를 수 있어요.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어렵네.
그럼요. 아, 뭐 제목을 몸으로 표현해보고 싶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직 성공까지 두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괜찮아요. 아직 두 개 더 맞추시면 됩니다. 문제 총 3개 더 남았고요.
아, 세 개 중에 두 개.
자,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엑소 으르렁. 하나, 둘, 셋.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어떻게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결국
아니, 동훈 씨부터 어느 부분을 생각한 건지 쳐보세요.
으르렁 하기 으르죠.
아.
으르. 기광 씨.
저도 으르렁, 으르렁, 으르, 아니, 으르, 으르.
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으르.
기광 씨는 어디였어요?
아.
으르였거든.
제가 봤을 때 렁이거든요. 으르, 렁인데 이거.
네.
아, 이제 가기 직전이죠.
아,
으르렁 이러고.
아니, 다 저희 세 명은 비슷한 것 같은데 우리 두준 씨.
예.
아, 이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였어요?
아.
아,
들어가면 돼요.
저는 이게 뭔가 했는데, 아, 정확했네요.
저도 사실 이런 건 처음 보고 이심전심에서 연결 동작을 다 다른 분들 해주셨어요.
동작이 달랐을 뿐. 네.
과감하게 이거 틀렸으니까. 네.
이어보면 한 곡이 나와요. 네.
자, 이거 VAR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동작 됩니까? 심판, 연결 동작 가능합니까?
그 사진으로 보는 댄스 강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1번, 1번, 2번.
자, VAR 결과 나왔습니다. 땡! 아, 연결 동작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면 남은 두 문제 다 맞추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과연 어떤 문제 준비되어 있을지 갑니다.
파이팅!
바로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지코 아무 노래 5초 드릴게요. 5, 4, 3, 2, 1 도전!
기광아 발 들어.
한 분의 leg extension이 대답 안 하지만 요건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와.
가까스로 성공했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하나 남았다, 하나.
자, 마지막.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이거.
야, 마지막 좀 힌트 드릴게요. 요거는 좀 춤 좀 춘다 하시는 분들이 안무 영상도 꽤 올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지막 문제, 이거 성공하시면 바로 성공입니다. 마지막 문제 주세요. 태민 무브 5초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도전!
뭐야, 바뀌었어. <laughs> 잠깐 여기 보고 하는데 바뀌었어.
그러게. 잠깐. 내가 뭘 본 건지 모르겠네. 넷, 다섯, 도전!
분명히 뭔가 달랐는데 갑자기 낮아지는 매직이 있었죠.
매직.
이야. 자, 이거는 한 분이 제가 분명히 경고를 드렸는데 천천히 했단 말이에요. 딱 하나잖아요. 운에 맡기겠습니다.
처음에 어떤 거 하셨어요?
저요?
네.
예.
저 이거 했는데요?
그니까.
내가 잘못 봤나?
아, 잘못 보셨을 거예요.
아, 제가 잘못 본 거예요?
예.
여러분 어떻게 돼? 내가 잘못 본 거야? 정말 내가 잘못 본 거야?
예.
성공!
아, 이거 되게 어렵다.
관중은 거짓말하지 않거든요.
예.
습관, 습관, 습관.
습관 바로요.
아, 예, 습관.
아, 워낙 춤을 오래 추셨으니까 요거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게 있죠.
이심전심 몸으로 말해요. 모두 성공하셨기 때문에 각자에게 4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